도쿄 시부야의 한 작은 아파트. 올해 48살인 다카하시 씨를 만났습니다. 좁은 원룸에서 혼자 사는 그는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살아갑니다. 대학을 졸업한 지 벌써 25년이 지났지만 그는 한 번도 정규직으로 일해본 적이 없습니다. 다카하시 씨가 대학을 졸업한 건 1999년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버블 붕괴의 한복판에 있었어요. 취업 설명회에 가면 수백 명이 몰려들었고 서류 전형에서 떨어지기 일쑤였습니다. 결국 그는 파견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잠깐만 하다가 좋은 기회가 오면 정규직으로 전환하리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오지 않았습니다. 2008년 리먼 쇼크가 터졌고 30 중반이었던 그는 또다시 일자리를 잃었어요. 나이가 들수록 정규직 문은 더욱 굳게 닫혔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신입사원만 뽑았고 경력직 채용은 극히 드물었거든요. 다카하시 씨는 쓸쓸하게 웃으며 말합니다. 자기 같은 사람이 일본에 수백만 명이나 된다고요. 언론에서는 이들을 잃어버린 세대, 취업빙하기 세대라고 부릅니다. 20년 넘게 일을 해왔지만 모은 돈은 고작 500만 엔, 우리 돈으로 약 4,700만 원입니다. 결혼은커녕 노후 준비도 전혀 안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 만든 현실입니다. 오늘은 세계 2위 경제대국이었던 일본이 어떻게 30년간 무너져 내렸는지, 그리고 우리는 왜 일본의 길을 따라가면 안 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80년대 일본은 세계 경제의 절대 강자였습니다. 도쿄 땅값으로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어요. 소니와 도요타는 세계를 호령했고 일본 관광객들은 뉴욕의 록펠러 센터와 할리우드 영화사까지 사들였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은 4만 5천 달러로 세계 최고였어요. 평생 직장이 보장됐고 거의 모든 국민이 중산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Japan is number one. 일본이 곧 세계 1위라는 자부심이 넘쳤죠. 그런데 이 모든 게 신기루였습니다. 1985년 플라자 합의가 운명의 시작이었어요. 미국이 무역적자에 시달리자 일본과 독일을 압박했습니다. 엔화 가치를 올리라는 거였죠. 플라자 합의 직후 엔화는 급격하게 절상됐습니다. 일주일 만에 8%나 올랐어요. 수출 기업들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엔화 가치가 오르면 일본 제품이 비싸져서 팔리지 않으니까요. 일본 정부는 황급히 금리를 내렸습니다. 돈을 싸게 빌려줘서 경기를 살리려고 한 겁니다. 문제는 이 싼 돈이 생산적인 곳으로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부동산과 주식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땅값이 매년 2배씩 올랐어요. 주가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닛케이 지수가 1989년에 38,916포인트를 찍었을 때 일본인들은 열광했습니다.
은행들도 미쳐 날뛰었어요. 부동산을 담보로 무분별하게 대출을 해줬습니다. 어차피 땅값은 계속 오를 테니까 걱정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부동산 불패 신화가 만들어진 겁니다. 젊은이들도 빚을 내서 집을 샀습니다. 월급쟁이들도 주식에 뛰어들었어요. 모두가 부자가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는 거품이 부풀어 오르고 있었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정부 관료도, 언론도, 경제학자도 버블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1990년 일본 정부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던 거죠. 부동산 대출을 제한하는 총량 규제를 실시했습니다. 금리도 올렸어요. 그 순간 거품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땅값도 급락했어요. 1년 새 닛케이 지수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부동산을 담보로 빌린 대출은 회수가 안 됐고 은행들이 부실채권 더미 위에 앉게 됐습니다. 기업들이 쓰러지기 시작했어요. 대형은행과 증권사들도 파산했습니다. 1997년 야마이치 증권이라는 대형 증권사가 무너졌을 때 일본 사회는 충격에 빠졌어요. 100년이 넘은 금융기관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진 겁니다. 일본 정부는 대응이 늦었습니다. 문제가 저절로 해결될 거라고 낙관했어요. 부실 채권을 정리하라고 강제하지도 않았습니다. 은행들은 망한 기업에 계속 돈을 빌려줬어요. 좀비 기업이 양산된 겁니다. 그 결과 일본 경제는 10년, 20년, 30년 동안 바닥을 기었습니다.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0.7%밖에 안 됐어요. 잘 나가던 제조업 기업들은 하나둘씩 경쟁력을 잃어갔습니다. 더 무서운 건 디플레이션이었습니다. 물가가 계속 떨어지는 현상이에요. 좋은 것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디플레이션은 경제의 암입니다. 1992년 1엔의 가치가 2021년에도 여전히 1.06엔도 안 될 정도였습니다. 30년 동안 물가가 거의 안 올랐다는 뜻이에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십니까? 물가가 떨어지면 소비자들이 물건 사기를 미룹니다. 기다리면 더 싸지니까요. 그러면 기업은 물건이 안 팔려서 매출이 줄어들고 직원 월급을 올려주지 못합니다. 월급이 안 오르니까 소비자들은 더 안 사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일본인들의 실질 임금은 30년 동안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떨어졌어요. 2023년 기준으로 일본 직장인 평균 연봉은 한국보다 낮습니다. 1990년대만 해도 일본이 한국보다 2배 이상 많이 벌었는데 말이에요. 기업들도 투자를 안 합니다. 어차피 팔리지 않을 테니까 공장을 짓거나 신제품 개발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 생산성이 안 올라가고 경제는 계속 침체됩니다. 일본 정부는 경기를 살리려고 이것저것 다 해봤습니다. 1992년부터 2016년까지 무려 21번이나 경기 부양책을 내놨어요. 총 354조 엔이나 쏟아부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4,500조 원입니다. 공공사업도 엄청나게 늘렸어요. 도로 깔고 다리 놓고 공항 만들고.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경제는 살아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국가 빚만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2011년 일본 국가부채가 GDP의 220%를 넘어섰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빚이 많은 나라가 된 거예요. 지금도 일본 정부는 돈을 벌어서 이자 갚기도 벅찹니다. 2012년 아베 신조 총리가 등장하면서 아베노믹스라는 파격적인 정책을 펼쳤습니다. 무제한 돈 풀기였어요. 일본은행이 돈을 찍어내서 국채를 사들이고 심지어 주식까지 샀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주가가 올랐고 엔화 가치가 떨어져서 수출 기업들이 숨통이 트였습니다. 하지만 서민 경제는 나아지지 않았어요. 물가만 오르고 월급은 그대로였으니까요. 더 근본적인 문제는 일본이 변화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1990년대 세계는 디지털 혁명으로 들끓었어요. 인터넷과 IT 기술이 모든 걸 바꿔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여전히 제조업과 아날로그에 머물러 있었어요. 팩스와 도장 문화가 2020년대까지 이어졌습니다. 전자정부는커녕 공공기관에서도 손으로 서류를 작성했어요. 삼성과 LG가 전자제품 시장을 휩쓸 때 소니와 파나소닉은 무너졌습니다. 애플과 구글이 세상을 장악할 때 일본 IT 기업은 보이지도 않았어요. 일본의 자랑이었던 전자산업이 몰락한 건 엔고 때문이 아니라 혁신 실패 때문이었습니다. 일본 사회 전체가 경직돼 있었어요. 기득권자들이 자리를 지키느라 신규 진입을 막았습니다. 대기업 카르텔이 판을 쳤고 각종 규제와 장벽이 혁신을 가로막았습니다. 종신고용과 연공서열이라는 시스템도 발목을 잡았어요. 능력 있는 젊은이를 쓰지 않고 나이든 직원만 보호했습니다. 그러니 생산성이 오를 리 없었죠. 가장 비극적인 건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다카하시 씨 같은 취업 빙하기 세대 말이에요. 일본 인구의 20%가 이 세대에 속합니다. 약 2천만 명입니다. 이들은 1970년대 후반에서 1980년대 초반에 태어났어요. 대학을 졸업할 시기가 딱 버블 붕괴 이후였습니다. 1993년부터 2005년 사이에 사회에 나온 사람들이죠. 당시 구인 배율이 0.5 근처였습니다. 구직자 2명당 일자리가 하나밖에 없었다는 뜻이에요. 명문대를 나와도 취직이 안 됐습니다. 정규직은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어쩔 수 없이 프리터, 파견직으로 시작한 사람들이 수백만 명입니다. 처음에는 잠깐만 하려고 했어요. 경기가 좋아지면 정규직으로 전환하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고용 시스템은 매우 경직돼 있어요. 한번 비정규직이 되면 정규직 전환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기업들은 신입사원만 뽑았고 30대가 넘으면 경력이 아무리 많아도 채용하지 않았어요. 2008년 리먼 쇼크가 터졌을 때 이들은 또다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30대 중반이었던 이들에게 다시 기회는 오지 않았어요. 2010년대 중반 경기가 좋아졌을 때는 이미 40대 후반이었습니다. 현재 이들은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입니다. 20년 넘게 일을 했지만 저축은 거의 없어요. 40대 중 금융자산이 100만 엔 미만인 비율이 14%나 됩니다. 우리 돈으로 약 1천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 임금도 낮습니다. 같은 일을 해도 정규직보다 30% 이상 적게 받아요. 이직도 어렵습니다. 40대 후반 남성의 이직률이 5.4%밖에 안 돼요. 회사를 옮겨도 임금이 오르는 비율이 30%에 불과합니다. 결혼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으니까요. 빙하기 세대 중 상당수가 비혼입니다. 외롭게 늙어가고 있어요. 일본에서는 이들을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이 60대가 되는 2030년대 일본은 가난한 노인으로 넘쳐날 겁니다. 연금도 제대로 못 받을 테고 복지 혜택도 부족할 거예요. 사회 전체가 감당해야 할 짐이 됩니다. 일본 정부는 뒤늦게 이 문제를 인식했어요. 2019년부터 취업빙하기 세대 지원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3년간 650억 엔을 투입해서 100만 명을 정규직으로 전환시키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기업들은 여전히 젊은 신입사원을 선호해요. 40대 중반을 넘긴 사람을 뽑으려 하지 않습니다. 정부 지원금을 받아도 마찬가지예요. 고령화도 일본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일본 인구의 29%가 65세 이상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늙은 나라예요. 일하는 사람보다 연금 받는 사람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계속 줄어듭니다. 합계 출산율이 1.2억 명에 불과해요. 2024년 출생아 수가 69만 명으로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2100년 일본 인구가 6천만 명 아래로 떨어질 겁니다. 노동력이 부족해서 경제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편의점에 가면 70대 할머니가 계산대에 앉아 있어요. 택시기사도 대부분 노인입니다. 공장은 외국인 노동자 없이는 돌아가지 않아요. 여기서 우리가 물어야 합니다. 한국은 일본과 다를까요? 안타깝게도 한국은 일본보다 더 빠른 속도로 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 합계 출산율은 0.72명입니다. 일본의 절반 수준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낮습니다. 2023년 한국 출생아 수가 23만 명이었어요. 일본이 69만 명인 걸 감안하면 인구 대비로는 한국이 훨씬 심각합니다. 이대로 가면 2100년 한국 인구가 2400만 명까지 줄어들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고령화 속도도 무섭습니다. 한국은 2000년에 고령화 사회가 됐고 2018년에 고령사회가 됐어요. 겨우 18년 만입니다. 일본이 25년 걸린 것보다 빨라요. 2025년 한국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합니다.
2045년이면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일본을 추월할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늙은 나라가 되는 거예요. 청년 실업도 심각합니다. 2020년대 들어 코로나로 청년 일자리가 급격히 줄었어요. 한국의 청년들이 일본의 취업 빙하기 세대처럼 될 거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한번 좋은 일자리를 놓치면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20대에 취업을 못하면 30대, 40대에도 계속 어려워요. 임금도 계속 낮고 비정규직을 벗어나기 힘듭니다. 부동산 버블 우려도 있습니다. 한국 가계부채가 GDP 대비 105%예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집값이 급등했고 빚을 내서 집을 산 사람이 수백만 명입니다. 만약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본처럼 은행이 부실 채권 더미에 안고 경제가 장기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도 늦습니다. 일본이 팩스와 도장 문화에 갇혀 있듯이 한국도 많은 부분에서 아날로그 관습이 남아있어요. 공공기관 서류 작업, 금융 시스템, 의료 기록 등이 여전히 종이에 의존합니다. 재벌 중심 경제 구조도 문제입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임금 격차가 일본보다 더 커요. 젊은이들이 대기업만 노리고 중소기업은 기피합니다. 일본의 갈라파고스 현상처럼 한국도 경직된 구조에 갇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출산율을 올려야 합니다. 하지만 돈만 퍼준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일본이 수십 년간 수백조 원을 쏟아부었지만 효과가 미미했습니다. 근본적인 시스템 변화가 필요합니다. 일가정 양립이 실질적으로 가능해야 해요. 육아휴직을 쓰면 승진에서 밀린다거나 출산 후 복귀가 어렵다거나 하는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일본처럼 남성 육아휴직률이 7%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둘째, 노동시장을 유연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종신고용과 연공서열 시스템을 깨야 해요. 능력 있는 사람이 제대로 대우받고 나이와 상관없이 이직이 자유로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일본의 실패는 경직된 고용 시스템 때문이었어요. 한번 레일에서 벗어나면 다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한국도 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변화가 필요해요. 셋째, 혁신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디지털 전환을 빠르게 추진하고 새로운 산업을 키워야 해요. 제조업 성공에 안주하지 말고 AI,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같은 미래 산업에 투자해야 합니다. 일본이 몰락한 이유 중 하나가 과거의 영광에 취해서 변화를 거부한 겁니다. 우리는 그 전철을 밟지 말아야 해요. 넷째, 이민 정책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출산율만으로는 인구 감소를 막을 수 없어요. 외국 인력을 받아들이되 제대로 통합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일본은 이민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외국인 비율이 2%밖에 안 돼요. 그 결과 노동력 부족이 심각해졌습니다. 한국도 같은 실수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째, 부채를 관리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경기 부양책으로 빚만 늘리면 안 됩니다. 일본처럼 GDP의 200%가 넘는 국가 부채를 떠안게 되면 미래 세대에게 짐만 넘기는 겁니다. 여섯째, 사회 안전망을 강화해야 합니다. 일본의 취업 빙하기 세대처럼 한 세대 전체가 낙오되지 않도록 해야 해요. 청년 실업자에 대한 재교육, 재취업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어요. 일본이 실패한 이유를 정확히 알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버블을 경계하고 변화를 받아들이고 과감한 구조조정을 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해요. 기득권의 저항에 굴복하지 말고 사회 시스템을 바꿔야 합니다. 다카하시 씨는 인터뷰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자기네처럼 되지 않기를 바란다고요. 일본의 젊은이들이 희망을 잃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다고 했습니다. 일본의 경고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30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한 세대가 통째로 희생되고 나라 전체가 활력을 잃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일본의 실패를 보며 배울 수 있고 더 나은 길을 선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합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 우리의 잃어버린 미래가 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갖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